안녕하세요. 차박팩토리 광주지사 조피디입니다. 저희는 차박과 관련된 여러가지 전기나 무시동 히터, 이런 농막 아니면은 필요한 선박이나 이런 곳에 있는 전기를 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동식으로 작업을 해주시고 하는 작업차에도 전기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하수구 차량인데 이렇게 설비해 주시는 차량의 가장 중요한 건 동파가 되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차량이에요. 뒤에 있는 설비가 상당히 고가의 장비인데 이게 동파가 나게 되면은 그만큼 쓰라린 유실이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무시동 히터가 필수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베바스토의 무시동 히터로 안에 있는 설비를 녹일 수 있게 작업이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희의 이제 인산철 배터리 300A와 주행 충전기 그리고 인버터를 통해서 공구도 충전하고 커피포트나 라면포트로 라면도 끓여 드실 수 있고 이렇게 작업하시는 현장에서 사용하실 수 있게 전기를 넣어드렸습니다. 무시동 히터는 상당히 긴 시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스타리아 LPG 차량이기 때문에 디젤 경유통을 별도로 넣었어요. 히터 가동을 위한 연료통입니다. 그리고 연료 게이지는 이 연료 상단에 있는 호스로 볼 수가 있고, 가장 편하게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로타리 스위치인데 예약 기능이 있는 멀티 스위치로 바꾸시기도 합니다. 온도 센서 들어가 있고 토출구, 220V 콘센트, 그리고 방음 방진 매트로 이렇게 전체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행 충전기는 역시나 이렇게 킬 스위치를 통해서 필요하실 때는 주행 충전을 하시고 필요 없을 땐 꺼놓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의 인산철 배터리와 인버터 그리고 주행 충전기, 그리고 적산계들은 전부 다 이 조수석에 있는 뒷 공간에 매립을 해드렸고요. 탑승을 할 때도 이렇게 확 제껴도 되는 공간은 확보를 해놨고 뒤에는 설비가 꽉 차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을 활용해서 전기 매립을 해드렸습니다. 자, 차박의 모든 것 차박팩토리입니다. 저희는 차박 전기 관련 이외에도 이렇게 레저 외에 생업에 필요한 전기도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